예, 안녕하십니까. 코리아 현대모터스입니다. 음, 차량은 티볼리 차량이고요. 이십 년식 차량입니다. 일단 시동은 걸리고 지금 보신 바와 같이 티피엠에스와 모터 스탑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요. 현상이 뭐냐면 지금 일단 깜빡이가 안 되고요. 윈도우 스위치가 먹통이고요. 그 다음에 음, 열선 제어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에어컨은 되고요. 열선이 제어가 안 되고 있고요. 브이디씨 오프 스위치도 안 먹고요. 고장 코드를 보고 있는데요. CAN 게이트웨이에서 피티캔, 피씨엠이 누락이 됐다라는 내용이 있고, multican에서 뭐 에이브이엔 누락됐다. 뭐 나머지는 전원 개통, 에스케이엠 스마트키 모듈에서는 전원 개통 쪽이 다 문제가 있다. 근데 이거는 뭐 이제 방전이 됐었던 차량이니까 그때 들어왔을 것 같고요. 나머지는 다 과거 고장, 현재 고장으로는 프론트 카메라 모듈 에프씨엠에서 씨지더블유 메시지 수신이 안 돼. 어, 게이트웨이인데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는 게 아마도 비씨엠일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엔진 컨트롤 모듈에서는 피씨엠과 티피엠에스 메시지가 수신이 안 됐다 라는 내용이고, 결과적으로는 지금 바디 전장이 안 되고, 음, 비씨엠과 지금 송수신이 안 되는 상황이 지금 이 차의 문제점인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일 차적으로는 전체 고장 코드를 다 지워놓은 상태고요. 어, 엔진 컨트롤 모듈과 게이트웨이 쪽에만 지금 고장 코드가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될 게, 모듈들이 어떤 게 올라오고 어떤 게 안 올라왔는지를 봐야 되는데, 음, 지금 티피엠에스, 그 다음에 피씨엠 모듈이 지금 안 올라오고 있네요.
어? 고장 코드를 보면 현재 고장으로 피씨엠 메시지 수신 안됨, 티피엠에스 메시지가 수신이, 수신이 안됨, 피티캔에서 피씨엠이 누락이 됐다. 그러니까 피씨엠이 지금 현재 이 모듈 라인에서 이탈이 됐다. 뭐 효주가 나갔든 티피엠에스, 아니, 비씨엠 모듈이 문제가 있든 뭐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쪽 부분만 점검을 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비씨엠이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캔 파형을 확인하고 캔, 뭐, C-CAN 쪽 라인의 전류계를 음, PicoScope를 영, 이용해서 지금 확인을 했고요. 그 다음에 그러던 상황에서 지금 워닝이 나와서 지금 마무리를 했고, 스캔을 해보면 음, 바디 컨트롤 모듈이 지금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어, 이런 고장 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엘카스 스위치는 뭐 지금 스위치를 떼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올 것이고, 고장 코드를 지워 보겠습니다. 어떤 모듈을 교환하기 전에는 항상 그 모듈이 실제로 살아있는지 실제로 죽었는지 전원, 접지 다 확인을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나서 통신 모듈에서 캔 전류가 흘러나오는지 까지 점검을 해야 됩니다. 회로도 분석 후 이대로 캔 전류계를 물렸을 때 바디 캔에서 나오는 캔 전류를 확인 후 정상인지 아니면 불량인지 확인을 하고 그 모듈을 교환하는 게 현명한 방법이겠습니다.